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아, 바로 삥 오냐.
빠빠이 누나.
전방이었어.
복귀 생각해보셈.
어. 전방이었는데.
개구폭 개구폭 조심.
걱정 안 보이고.
현재형 아이디가 뭐예요?
해요.
아, 왼수. 오, 빡빵이네. 이겼어요 전판?
계속 이기고 있었는데?
오, 나이스.
박스나?
어, 한 판도 안 졌어.
올라갈게요.
기본 박스나였어. 기본 박스나에 중옥 있었다.
어야, 중옥에 있다. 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내수.
결제했냐?
예?
<laughs> 결제한 것 같은데? <laughs> 내일, 내일 로또 사자. <laughs> 내일 로또 사자 끊어.
이걸로 로또 사면.
언더형 그 이어폰 쓰고 있어요?
음.
괜찮아요?
똑같, 똑같다는데 형님은? <laughs> 차이를 못 느끼겠대.
아, 차이 없다고?
이쁜 반피하래. 어, 다른 애가 쏘.
아,
이쁜 반피?
여기 중 계속 내려옴. 타이밍 보다가. 효과인가? 이 사람.
중계 중계 중폭 폭폭 개구폭 개구폭
개구폭 개구폭.
아홉 시.
박스, 박스 뒤에 핑 하나.
아, 아파라.
올라가.
어디 있어요 형님?
오른쪽 전방에 있다. 오른쪽 전방.
개오빠 개오빠.
낚시 박스 조, 조심해.
저 나오는 거만 봐요. 기계.
낚시 박스 조심해.
뭐야 렉 이거.
어,
아, 왜 이래?
아, 이거 렉 봐라.
적통들 적통들
건디 건디 건디.
아, 이거 왜?
하나, 하나, 하나.
아,
건디 하나.
이걸 이랬어 온다고?
어, 중옥
아, 방. 아, 이게로.
이거 둘 다야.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렉이 너무 심한데? 아, 깜짝 놀랐네.
멈춰버리는데?
어.
아까 저 사람 도조신 할 때마다 멈추긴 했어.
그거 아직도 켜져 있네.
이건 스포렉인가?
누가 알트탭해서 그런 거 아니야?
모르겠어.
뭐야, 알테베도 심한.
핑.
내 수익 필됐노.
네. 제대로 한번 봤습니다.
개구방 준비해 보실래요?
음.
어.
잠깐만요. 준비된 말해주세요.
됐어, 됐어, 나는.
아, 오케이. 삥 하나, 삥 두 개. 그 계란형 자리 방 있고 방 계란형 자리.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뒤에, 뒤에, 뒤에. 못 잡았어, 뒤에 못 잡았어. 설대 쪽.
설대, 설대.
못 잡았어.
뭐야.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좀 때렸다. 나이스.
하나 모름.
개구, 개구, 기계, 기계, 기계.
적배 스나.
기계였어.
기계래, 기계.
어, 나, 어, 나 기계였어.
핑 두 개.
기계 하나, 적배 하나.
저백핑 두 개.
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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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에.
적배 방 입고 왔다, 방 입고 왔다.
죽었다. 설대 하나.
반, 반, 반개비 반.
잘 좀.
때려보겠다.
적배, 적배.
이거 두, 한두 대 깠어요. 개피 거야, 아마.
반계단 아니? 바로 앞에.
나이스.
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내 수익.
와, 근데 뭐야. 가나 누나 엄청 오래 살았네.
어,
영킬. 영킬 배신.
<laughs> 아씨, 김동호 오기 전에 상위권이었는데, 씨.
아, 폭 맞을 뻔했네. 씨. 폭.
뭐야 이거. 아 씨발. 여기다 폭을 깔았어.
종 올리자.
그냥 막 깔아놓은 듯? 이거 개구방인 척하고 중 올려요.
오른쪽.
작업해봄.
아, 개구안에 폭, 씨.
삥 까놨어 그냥.
개피 됐네, 씨.
아홉 시 하나.
올리자. 고고. 왼쪽, 왼쪽.
방입구 전방.
나 뺑, 뭐.
와, 옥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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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셋. 옥셋, 옥셋, 옥셋.
야, 저 폭이 안 죽노?
중코너 둘. 왼쪽 둘, 왼쪽 둘.
중옥 하나 온다. 중옥 하나, 중옥 하나.
왼쪽 둘.
중옥 하나. 중옥 둘. 뭐야, 씨, 뭐. 닌자 칼을 차고 다니노.
이래야 칠십 퍼센트 나옵니다.
미치겠다.
저, 렉 생긴데 조심해.
아이씨 양념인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야, 옥셋 보고 있다.
어?
기본, 기본 셋이야.
옥셋 보고 있어.
중옥에서 왔다 갔다 해.
방금은 저기 옥 낚시박 하나랑 기본박 하나, 중옥 하나 이렇게 했었어.
그러니까.
적통 하나 이렇게.
또 올릴까? 언더야? <laughs> 뭐야?
뒷분이요. 설대 좀요.
보고.
방 입구 오세요, 두 분. 뭐야, 중 올리시는 거 아니?
아, 삥이고.
어, 중 올릴 거야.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이거 방스나 계속 없으니까 그냥 개구스나 보면 됨. 이거.
내려온다.
중, 중하는 것보다.
미안, 미안.
방 입구고, 방 입구고, 방 입구고. 방 입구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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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뭐야, 방 존나 많은데?
딸기 개피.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자,
도주필, 도주필.
옥 보는 둘, 옥 보는.
자, 살좀.
하나 기가
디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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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나.
도주, 도주심필.
기계 조심, 기계 조심, 기계 조심.
디아나.
핑 두 개.
기계만 봐, 기계 봐, 기계 봐, 기계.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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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앞, 발 앞에 있던 삥 박은 것 같은데?
핑 두 개 갔어. 보면 안 돼, 형. 어, 보면 안 돼. 핑 깠어, 내가.
적배 없어, 적배 없어, 적배 없어.
개고, 개고,
어, 개구방.
개구 조심.
개고, 개고.
음.
한거 보일 텐데.
개구방, 개구방.
개구만 보세요.
개구, 개구. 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짱구 형 나랑 똑같은 데 보고 계시노.
아우, 검사 형님 오셨어요?
범수 형님?
검사 형님이요.
아. <laughs>
<laughs> 아, 피, 씨. 이 폭에 피가 왜 다. 이거 그냥
개구안의 폭, 개구안의 폭.
방 입구 소리 없이 그냥 쭉 들어가 보죠. 이거 방 입구 확인 안 하거든요.
아홉 시 하나.
아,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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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방 입구 더 오셔야 됨.
아,
기다, 아니, 짱구형 기다, 기다. 아니, 기다. 아니, 여보세요. 왜 그러세요, 형?
짱구 형 술 드셨대.
아니, 한국말로 했는데?
내려온다 중 아닌가?
야.
중위에 둘, 중위에 둘.
폭 하나.
전방. 와, 씨, 뭔 샷이야? 밀까요?
어, 빨리빨리 밀고 잠자리에 들자.
고고.
예.
배신하지 말라더니.
앞빙 먼저 제가. 어, 다음 갈게.
아, 나 뺑미스.
아, 뛴다, 뛴다, 뛴다.
기적배 후방, 기계 후방.
아,
기계 빼세요, 빼셔도 돼.
우리 바로 뛰었다.
언더형하고 저거, 저거 볼게요.
방 들어, 방 들어.
옥으로 가세요, 옥으로.
방 계단 소리.
개, 개구 봐줘요, 근데. 아, 암행님 가주세요, 개구만.
음.
저 기계 오면 그냥 빠질게요, 바로. 옥 많이 봐요, 옥. 옥 많이 보시면 돼. 옥 많이 보시다가 기계 왔다고 하면 방으로 몇 명 오세요.
방에 연막, 아, 옥방에 연막 하나 더.
어, 기계 왔다, 기계, 기계. 기계, 기계 왔어요, 기계.
중돌, 중돌, 중돌. 중돌.
방에 삥 하나.
개구리 양념.
저, 쪽거리인가 저거 반이피야.
어, 개구방 왔다.
어, 개우방. 방이야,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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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넷, 방넷. 넷넷넷넷. 그냥 릴레이로 내려오면 돼. 릴레이로 내려와. 릴레이로 내려와.
방 설대도 설대도 설대 개그 박스.
개구 앞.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어, 필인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가비.
짜리네.
삥 깔게요. 이 기계 후방이니까 방 입고 그냥 바로 나오세요.
핑 하나, 핑 하나.
박스 먹어.
나 삥 안 깔게. 기계 후방.
핑 하나 더.
오빠 하나.
죽었나?
중 전, 전진.
땡겨봐야겠다. 중둘이었으면 일단 보이는 거.
잠깐만.
됐어 됐어.
오케이. 포지, 포지 딱 좋아요.
땡겨야겠다.
폭.
오빠 하나.
옥 땡길게, 옥, 옥으로.
띵 띵거.
나이스 폭.
폭? 연막이가?
저 빼요.
둘이 다 오빵.
옥으로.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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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중섭배 있어.
삐.
나이스.
나이스.
오빵 계단, 오빵 계단. 오빵 계단. 삥, 삥, 삥.
일단
올라왔다.
올라왔다.
나 삥.
아, 뭐, 뭐야, 이거 또 리, 리핑 맞다. 아, 씨.
옥방에서 삥 깐 듯?
연막 하나 더.
아, 양념, 양념.
방도 방도.
옥방 일단 본 거도.
방도.
양념이야, 양념.
셀인가?
짱구 형 전방 붙으세요, 왼쪽. 제가 총 쏘면 찔러요. 이런 포즈가 이상한데.
음.
이름 중 모르잖아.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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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조달해서 조, 돌격 둘이야, 돌격 둘, 돌격 둘, 돌격 둘이야.
중들, 중들, 중들. 둘 다 중, 둘 다 중.
스나 없어.
중둘이야, 중둘.
스나 없어, 스나 없어.
우리 중디씨, 우리 중디씨 간다. 우리 중디씨 봐줘야 돼.
스나 없음. 조달했어, 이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도도도도도도 도도.
핑 깎게요, 핑.
어, <laughs> 알았어. 네.
미리 미리 인사드림. 네, 들어가세요.
<laughs>
기계 많어, 기계 많어.
이거. 전지, 전지.
나 핑 하나, 나 핑 하나, 나 핑.
아, 나삥.
리얼이 핑 먹겠다.
오빠야.
중 없어. 기계만 해, 기계.
빵, 빵, 빵. 어, 안 죽냐?
와, 야, 기계스나, 기계스나,
오빠 삥.
와, 잠깐만.
기계스나, 기계스나.
오빠 삥 하나.
다 기계 같은데 이거 나이스.
오빠 삥 하나.
기계스나 있었어, 조심.
옥 없어?
먹었다.
옥 없는 거 아니야?
네.
기적 빼.
방입판에서 방이.
이거 환영이 형 반. 환영이 형 반피.
어디?
반피 정도 깠어. 기적 뺐어, 기적. 방 입고 하나.
응, 간다, 올라간다.
합이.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방금은 기계 먹으러 왔네.
음. 음.
<laughs>
그냥
또 삥 갈게요.
핑 먼저 깎여 내려.
내려겠다. 어.
아, 먼저, 아니, 리얼이가 먼저 갔어.
기계 있어, 기계 있어. 기계 또 뛰었다, 방 입고. 환영이 형 컷.
중 밀렸다, 밀려있다. 중 밀어놨다.
또 들어왔어. 기계 들어왔어.
좀 먹어.
중 먹어놨다.
나도 핑 하나 더 깠음.
아.
언더형을 위해 쓸게임. 개돌.
중적세, 중적세, 중적세.
다 내 거야.
이건다 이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만 쏘고 있어, 씨, 다들.
마이정.